자, 오늘 뉴로메카가 장중에 하한가까지 갔다가요. 많은 분들이 아마 그런 장 초반의 모습에 또 개인들의 공포 심리에 따른 투매가 좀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바로 밑꼬리 달고 장중에 엄청난 지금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하한가 대비해서 거의 몇 프로입니까? 또 거의 31%가 저점 대비 한 31%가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지금 변동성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제 로봇 관련된 섹터들이 금요일 날 이 거래 정지된 날 로봇 관련된 섹터들이 다 같이 동반해서 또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오늘 뉴로메카는 장 초반부터 개인들의 던지기가 상당히 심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코스닥의 상승률이 여러분 미쳤어요. 그리고 코스닥에 이제 상장되어 있는 이 physical AI 로봇 쪽 관련된 섹터들이요, 다시 한번 저점 구간부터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래 정지와 주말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이게 분명 주가는 하락할 수밖에 없긴 하다. 근데 하락하더라도 분명 과열되게 올라와서 어느 정도 조정은 주겠지만 이게 한 번의 상승에 대한 파동은 분명히 나올 것이다. 그리고 그 상승에 대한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근거는 결국 역시 섹터다. 이게 섹터 자체가 physical AI 그리고 또 로봇 쪽과 관련된 섹터들은 여러분들 아무리 뭐 작전이고 세력이고 뭐든 간에 여러분들 결국에 주도 섹터, 그러니까 이게 잡주 섹터 뭐 정치 테마 이런 게 아니라 적어도 1, 2년 정도는 계속해서 우상향을 할 수 있는 주도 섹터라면 쉽게 이렇게 죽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우리는 정확한 이런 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에 대한 전략으로 끌고 갈 수가 있었던 거고, 그렇기 때문에 뉴로메카 같은 경우는 사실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요, 엄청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예를 들어서 AI가 뭐 여러 가지 물리적으로 이제 스스로 판단하고 인지하고 움직인다고 했을 때 바로 이 뉴로메카가 그 최근에 뭐 에이르라는 휴머노이드 플랫폼을 또 공개를 했죠. 그래서 제조, 물류, 서비스 현장에서 즉시 활용 가능한 정말 바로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플랫폼들을 개발했다라는 거, 그리고 앞으로 이러한 것들이 더욱더 부각이 되어 갈 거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이 뉴로메카가 현재 나왔던 내용들이 좋다 안 좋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physical AI 쪽의 섹터의 힘이 동반해서 계속 살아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주 주말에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도 거의 하한가를 갔잖아요. 오늘 다시 한번 20선에서 좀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뭐 휴림로봇도 마찬가지고 거의 모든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렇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오늘 장 초반에 하락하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였는데, 절대 이런 섹터가 끝나지 않은 종목들은 다시 한번 그걸 기회로 삼아야지 절대 매도할 때가 아니라는 거. 이게 만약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치 테마로 올라왔다가 혹은 뭐 엔터주 특정 재료로 올라왔다가 단기간에 끝나는 그림이었다라고 하면 아 이건 진짜 끝났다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아까 이렇게 전 세계를 주도하는 주도 섹터는 여러분들 충분히 더 볼만합니다. 그리고 아직 기술적으로도 충분히 볼만한 자리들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여기서 우리가 일희일비하면서 매도를 하거나 할 때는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이런 단기적인 고점에 대한 부분들에서 대응하지 못하신 분들은 충분히 조금 더 기다렸다가 오히려 추가 매수나 아니면 들고 있는 물량을 한 번 더 끌고 올라갈 만한 자리가 맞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제가 이제 차트적으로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이 흐름들이요, 역시나 기관계들이 뉴로메카를 정말 계속 잡고 있어요. 그리고 뭐 오늘이야 좀 그렇지만 최근 이 상승을 만들어냈던 거 자체가 이런 메이저 수급들의 강력한 매수세가 상승에 대한 추세를 만들고 있는 거고, 주가가 올라올 때마다 항상 개인들의 매도가 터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건 개인들의 투매 물량을 누가 받아요? 특히나 기관들이 다 잡고 올리고 있다라는 거. 그렇게 볼 때, 자, 차트를 볼게요. 차트를 보고 이야기를 해드려보자면, 이 뉴로메카 같은 경우는 지금 나오는 이 상승에 대한 파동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한번 눌렸다 가긴 했지만 우리가 1차적으로 매도할 타점은 저는 3파 고점 단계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 고점 단계는 여러분들 지금 나오는 이 상승에 대한 파동에서 여기서 단기 고점도 아직 안 나왔다 보고 있고, 여기서 한 번 더 흔들리더라도 저는 또다시 한 번 더 추가적으로 우리가 매수할 만한 타점이 있을 거라 봅니다. 그만큼 이런 종목들은 기술적으로 접근을 해야 돼. 기술적으로 접근을 해야 이게 사실 변동성 자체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한 번 무너지면 이게 진짜 끝일지 아닐지 이런 것들도 잘 판단을 해야 되고, 그리고 결국 시장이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뉴로메카에 대한 앞으로의 파동, 이런 등락폭들은 계속 되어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등락폭들에 대한 대응을 내가 어떻게 할 줄 아느냐에 따라서 이 종목으로 우리가 또 올해 얼마나 더 큰 돈을 벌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결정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오늘 괜찮아요. 일단은 홀딩을 하고요. 우리가 앞으로 확실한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나 저점 또는 이런 확실한 시그널들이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타점 관련해서 라이브 영상이나 타점 영상을 계속 찍을 거고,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대부분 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 그러다 보면 결국에 이런 것들 못 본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여러분들께 웬만하면 다이렉트로 제가 문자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고, 앞으로 정확한 매수 혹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여러분들과 다 같이 만들어 나갈 예정이고, 그 부분들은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뉴로메카의 뉴로, 뉴로메카의 뉴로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 남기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저장을 좀 해 놓을 거고, 제가 일괄적으로 안내를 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타점들이 여러분들 정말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냥 많이들 오세요. 이 추운 날 저와 함께 또 따뜻한 따뜻한 겨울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한테 가끔씩 감사하다고 막 기프트콘이나 선물 같은 거 주시는 분들이 꽤나 있으신데 제가 이런 거 받지 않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된다라는 거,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자면 메카의 뉴로 이 단 두 글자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또 매수 타점을 잡고 또 어떻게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잡아 나갈지, 또 앞으로 어떤 종목들을 또 어떤 식으로 만들어 나갈지 여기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결국에 뭐 어떤 시장이든 간에 누구는 돈을 벌고 누구는 뭐 좋은 시장에도 돈을 잃고, 이게 사실 사람들마다 어떤 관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은 등락폭들과 많은 수익률이 갈리잖아요. 그런데 결국에 어떠한 시장이든 간에 우리가 저점 바닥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이유, 또 저점 바닥에서 매수를 해야만 하는 이유를 좀 살펴보자면, 제가 예전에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휴림 로봇 관련해서 계속 잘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또 이 휴림 로봇도 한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 예전에 우리가 이제 작년이죠. 작년 이제 10월 달쯤에 이렇게 하락 추세로 주가가 떨어질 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이유도 저점 바닥이 하락이 나왔지만 오히려 RSI가 상승이 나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로 이런 자리에선 약 80%가 넘는 확률로 추세가 전환이 되고, 그때부터 우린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거, 그리고 또 거기에 따른 확실한 고점 시그널, 그 뒤 나오는 조정, 또 조정 뒤에 한 번 더 올라가는 그림, 그리고 이 추세가 깨지지 않으면 이러한 반복적인 매매만 하더라도 우리는 고점까지 오히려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면서 끌고 올라갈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저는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 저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너무나 또 잘 아시는 대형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볼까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요, 이 저점 바닥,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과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던 게 이제 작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작년에 상승 구간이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조정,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 구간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하나의 임펄스 파동으로 여기서 볼게요. 하나의 임펄스 파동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마무리가 되면서 우리가 이때 거의 한 80%나 70% 정도 물량을 정리를 한 뒤에 다시 한번 고점 대비 0.618까지의 저점 바닥을 확인을 하고 다시 한번 매수를 하고 또 그렇게 반복적으로 끌고 가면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저는 앞으로 한 번 더 고점을 치고 올라가고 장기적으로는 더 올라갈 거라 보는데 이러한 대응들을 통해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들고 있던 간에 우리는 첫 번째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첫 번째로 우리가 시장을 공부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아무리 또 시장을 공부한다고 해서 하락장이 나온다고 해서 모든 종목들이 또 하락을 하는 게 아니고 또 이미 올라간 종목을 추격 매수하는 것도 항상 사실 저는 리스크가 항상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저점 매수할 종목, 또 저점 매수를 할 만한 시그널이 나올 만한 종목, 이런 것들을 항상 고민을 하고 찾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러분들과 앞으로 이미 올라가서 여기서 대응해서 이거 먹자는 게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진짜 저점 매수를 할 만한 또는 저점 매수를 할 만한 섹터들이나 그런 섹터들에 대한 상승이 앞으로 기대가 될 만한 종목들을 저점부터 다시 한번 잡아볼까 해요. 예를 들어서 하나는 힌트를 드리자면 저는 이 스테이블 코인 쪽도 지금 집중해서 좀 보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쪽이 지금 계속 이 반도체 AI가 상승이 나올 때마다 스테이블 코인 쪽은 뭐 어떠한 <laughs> 지금 상승도 못 해주고 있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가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앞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 플러스 또 제가 보고 있는 섹터들이 꽤나 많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저점 바닥에서 나올 만한 또 확실한 시그널들이 나오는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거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 앞으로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종목명 말고도 이런 종목을 딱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한테 선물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선물이라고 남기시면 되겠고요. 뭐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들 저는 굳이 하지 않아요. 그냥 어떠한 종목을 우리가 지금 어떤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기간을 얼마나 두고 우리가 좀 지켜보자. 그리고 앞으로 그런 종목에 대해서 확실한 고점 신호가 나올 때도 여러분들 남기신 분들 제가 다 같이 좀 공유를 하고 제가 대응들을 도움을 드릴 거니까 이런 부분들도 꼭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뭐 사람들이 말하는 뭐 매집주, 무슨주, 무슨 주 이런 거 많잖아. 그런데 그런 거 말고 우리가 진짜 지금 당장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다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저는 다음에 항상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많이들 꼭 참여하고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